이 아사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난주에 아사왕에 대한 내용 가운데 긍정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다뤘잖아요. 아사왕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둘로 나누어집니다. 긍정적인 측면은 그가 다윗 왕과 같이 그의 생애 동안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여 남유다 땅에 종교개혁을 행한 것이죠. 그래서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고 또 조상 때부터 세웠던 신상들, 산당, 산당만 빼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심지어 할머니 태후 마아가가 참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세웠더니 그 태후의 위를 패해버리고 그 아세라상을 기드론 시내에 불살랐다라고 하는 내용이 아사왕이 보여준 긍정적인 측면이죠. 그리고 또 아버지가 그리고 자기가 성별하여 하나님의 전곡간에 은과 금과 그릇들을 드렸, 성별하여 드린 그것이 아사왕이 보여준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어, 성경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는 뭐냐면 잘한 것만 기록하지 않아요. 잘한 것만 기록하지 않고 그 사람의 허물까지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 왕이 참 멋있잖아요, 그죠? 예. 모든 이스라엘 왕의 어, 비교 대상이 되는, 다시 말하면 평가 기준이 되는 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다윗 왕이 저지른 그 죄, 밧세바와 관계에서 저지른 그 죄에 대해서 기록했고 또 언급을 하죠. 항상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숨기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이 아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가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기록하지만 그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아사왕이 잘못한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사왕 평생 동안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전쟁이 있었는데, 특히 바아사가 남유다를 침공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역대기를 보면 이때가 아사왕 제삼십육 년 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이때 바아사가 남유다를 침공했는데, 이 바아사라고 하는 인물은 사실 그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 나답의 신하였어요. 예, 나답이 왕일 때 나답의 신하였는데 그가 반란을 일으켜서 예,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된 사람이 바로 바아사입니다.
근데 바아사가 남유다를 침공했는데 침공한 이유가 뭐냐면 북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남유다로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남유다를 침공한 겁니다. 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왔느냐면 그 이유가 있어요. 아사왕 때에 아사왕이 했던 게 뭐냐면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그래서 남색하는 자 쫓아내고 그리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이런 종교개혁에 의해서 이런 소문이 북이스라엘까지 다 전해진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는 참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갔다라고 하는 이 소문을 듣고 남유다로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아사의 입장에서는 이거 큰일 났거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남유다로 가지 못하도록 남유다를 침공하고 라마를 건축합니다. 라마를 요새화시키는데 이 라마는 사울왕의 고향인 기브아 인근에 있는 성읍이에요. 어, 그리고 이 라마라고 하는 이곳은 예루살렘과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팔 킬로미터면 어디냐면 우리 교회에서 딱 팔 킬로미터면 어디쯤이냐면 저기 아라뱃길 현대 아울렛 있죠? 예, 현대 아울렛에서 그 어, 경인 그, 그 뭡니까? 이거, 이거 수로 있잖아요. 그죠? 예, 운하 있잖아요. 그죠? 아라뱃길 있잖아요. 그 물 건너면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멀어요? 가까워요? 너무 가깝죠. 예. 그러니까 남유다의 입장에서 북이스라엘 어디까지 침공한 거예요? 턱밑까지 온 거예요. 턱밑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이 아사왕의 입장에서는 지금 시, 심각한 거예요. 그죠? 예. 너무너무 심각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아사가 이 라마까지 진출해서 라마를 요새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 하여금 예루살렘을 가지 못하도록 그러는 사이에 이 아사왕의 입장에서는 이거 심각한 거죠. 이때 아사왕이 했던 행동이 뭐냐면 성전 곳간의 은과 금, 자기가 그리고 아버지가 성별해서 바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왕궁의 곳간에 있는 은과 금을 다 가져다가 누구에게 줘요? 아람왕 벤하닷에게 주면서 북이스라엘 좀 침공해달라고.
예, 부탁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 아람 왕 벤하닷을 이야기하면서 그 아버지와 할아버지 이름까지 이야기해요. 아버지 이름은 다브림몬이고 할아버지 이름은 누구예요? 헤시온입니다. 왜 이렇게 이 이름을 기록을 해놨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이 할아버지 헤시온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솔로몬을 대적했던 르손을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 헤시온에 대한 이야기예요. 르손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이 르손이 바로 이 왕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를 성경에 하고자 하냐면 이 아람이라고 하는 다윗에 의해서 정복당했어요. 그죠? 다윗이 아람을 정복했어요. 그리고 다메섹에 수비대를 둬서 뭘 받아요? 조공을 받았어요. 솔로몬 때까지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는 조공을 바쳤어요, 이스라엘에게. 그런데 이제 이 르손이 일어나서, 예, 르손이 이 다메섹을 중심으로 해서 불량배들과 함께 뭐예요? 예, 장악하고 왕이 됐어요. 아람 왕이 된 거예요. 왕이 됐는데 이제 다윗과 솔로몬 때까지는 조공을 받았던 그 땅이 이제는 어떻게 바뀌어 버렸어요? 이스라엘이 뭘 줘요? 남유다가 뭘 줘요? 지금 조공 바치게 생겼다는 거예요. 완전히 역전돼 버렸다는 거예요. 조공을 받았던 그 나라가 이제는 조공을 바치는 나라가 되어버렸다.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사는 뭐 이거 조공이에요, 조공이에요. 그와 맺은 조약에 근거해서, 이 조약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을 정하여서 약속하는 것이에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이 약조라는 것이 조약이죠. 예. 이 조약에는 뭐까지 포함되냐면 이 조약의 당사자가 어떤 이방 민족에 의해서 전쟁이 일어나면 예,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준다, 뭐 이런 약조 있죠. 우리 한미 조약 있죠, 그죠? 예, 이번에 또 북한하고 저기 러시아하고 또 조약을 맺어서 러시아가 자동으로 또 개입할 수 있는 또 그런, 예. 들으셨죠? 뉴스로. 네. 이게 국가 간에 맺는 약조예요, 조약이에요. 그러니까 이 조약에 근거해서 아사가 은금을 바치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제발 우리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침공해서 남유다 지금 침공한 거 이거 다시 예, 포기하고 돌아가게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요청에 의해서 벤하닷이 군사령관들을 보내서 어떻게 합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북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그래서 이욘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쳐요. 이 지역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북이스라엘 땅 가운데 북쪽 땅을 이야기해요. 북쪽 지역을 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 바아사가 남유다를 침공한 일을 멈추고 어떻게 해요? 다시 예, 수도인 드르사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자 아사가 예, 라마를 건축, 요새화하려고 어마어마한 뭐 이렇게 물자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돌과 그리고 또 예, 재목들을 다 가지고 와서 베냐민 지파 땅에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했다, 요새화했다는 거예요. 다시 북이스라엘이 침공하지 못하도록 요새화했다. 이제 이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본문 이야기인데 열왕기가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아사가 참 잘했다는 게 아니라 잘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지금 아사가 진짜 잘한 거예요. 그죠? 예. 아사가 지금 남유다가 지금 위기 상황이에요. 지금 턱밑까지 왔어요. 팔 킬로미터까지, 예루살렘에서 팔 킬로미터까지 북이스라엘이 지금 침공한 거예요. 그 상황에서 네, 정치를 잘해가지고 외교를 잘해가지고 예, 아람 왕 벤하닷에게 예, 샤바샤바해서 벤하닷으로 하여금 북이스라엘을 침공하게 하고 이 문제 해결했잖아요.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또 북이스라엘이 라마를 요새화하는 그 일을 했던 그 재목과 뭐 돌들 이거 다 가지고 와서 도리어 예, 베냐민 땅에 게바와 미스바를 요새화하는 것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다시는 침공하지 못하도록 국방을 더 튼튼하게 했다. 세상적으로 보면 이거는 굉장히 어떤 거예요? 참 지혜롭게 잘한 거잖아요. 그죠? 세상적으로 보면 진짜 잘한 거예요. 예, 우리나라 상황에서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예? 지금 일본과 북한과 뭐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지금 포위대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예? 어느 한쪽에 지금 뭐 예? 줄타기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 나라와의 관계에서 불편한 거 이 나라를 이용해서 해결하고, 이건 진짜 외교 잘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성경은 이 아사가 했던 이 행동에 대해서 잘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사가 한 이 행동은 그가 산당을 제거하지 못한 그것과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죄냐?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죠. 아사가 노년에, 예. 여기 성경에 보니까 예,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 여기 보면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입니까? 예. 늙음하게 그러죠. 늙음하게. 아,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유, 이게 그렇게 예. 늙음하게 뭐예요? 그늘막도 아니고, 그죠? <laughs> 참. 예. 삼십구 년 아사 통치 삼십구 년에 발에 병이 들어요. 근데 그 발에 병이 든 것이 원인이 어딨냐? 바로 이 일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사왕이 아람왕 벤하닷을 이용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을 의지한 행위죠. 그래서 역대기를 보면 하나님이 하나니 선지자를 보내서 아사를 책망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라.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자, 아사가 북이스라엘 바사 침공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난주에 다뤘잖아요. 예. 구스가 침략했어요. 백만의 군대와 그리고 또 병거 삼백들을 동원해서 남유다를 침공했어요. 그때 아사가 했던 행동이 뭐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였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 대성하게 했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전리품 얻었잖아요. 지금 하나님 선지자가 그거 지적하는 거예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그렇게 어마어마했어도 왕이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대성하게 했지 않느냐. 근데 왜 북이스라엘 바아사가 침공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왜 아람 왕을 의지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나라가 왕의 손에서 벗어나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뭐가 있을 거라고요? 전쟁이 있을 거예요. 평화 끝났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 주신 평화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아사가 어떻게 행동하죠? 아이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합니까? 아니면은 예, 아주 대노하면서 선지자를 어떻게 해버려요? 저놈 잡아서 가둬라 그래서 거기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또 더해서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했더라. 학대받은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선지자의 말을 지지한 사람들이죠. 심지어 아사는 발에 병이 들었어요. 이제 삼십구 년에 방이 병이 들었는데 방이, 발에 병이 들어서 사십일 년째 이제 죽어요. 죽게 되는데 발이, 발에 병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누구를 의지하느냐? 의사 불러라 그래가지고 의사 의지해. 그 내용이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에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 왕이 된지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이 있은 지 사십일 년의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자, 아사가 삼십육 년에 바아사의 침공을 받고 아람을 이용해서 이 문제 해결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람 왕을 의지했고, 이것 때문에 선지자가 책망했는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선지자를 옥에 가둬버리고 선지자 말에 대해서 지지하는 사람들 학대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발을 병들게 했는데 생명이 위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의원을 찾고 결국 사십일 년에 죽었더라. 이게 아사 이야기예요. 자, 아사 왕의 말년은 솔로몬의 말년과 같이 해피엔딩이 되지 못하죠. 그죠? 끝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인생의 해피엔딩, 사역의 해피엔딩, 이게 하나님의 은혜. 진짜 하나님의 은혜.
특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사는 다윗 왕과 같이 온전했지만 다윗 왕과 같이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자였지만 아사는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잠언 십오 장 십 절을 좀 읽겠습니다. 자, 잠언 십오 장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아멘. 누구 이야기예요? 누구 이야기입니까? 아사왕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그대로 아사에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통해서 잠언을 기록하시고 잠언에 기록된 대로 도를 배반하는 자는 분명히 징계한다고 하나님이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 징계에도 불구하고 견책, 하나님의 책망 싫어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죽는다고 그랬어요. 이 내용 그대로 아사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하나님은 아사왕이 벤하닷을 의지했을 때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했어요. 근데 아사는 그 하나님의 책망을 거부했죠. 아사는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선지자 입에서 나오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누구의 말로 듣냐면 사람의 말로 들어요. 사람의 말로 듣고 대노하고 저놈 잡아서 옥에 가둬라. 가둬버리시죠. 그리고 발이 병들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되면 생명 위독하면. 근데 의사를 찾습니다. 결국 결론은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누구를 가볍게 여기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아사 왕이 선지자를 옥에 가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하나님도 그 사람 가볍게 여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권위가 없어요, 사실. 예. 저놈 가둬라 그러면 갇히는 거예요, 그죠? 예. 근데 그 말씀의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죠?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씀을 두렵게 받아들이는 자에게 무엇이 주어지냐면 회복의 은혜가 주어져요. 회복의 은혜가 주어져요. 완전한 사람은 없죠. 저도 완전하지 않아요. 저도 흠이 많은 사람이고 아마 다 동의할 거예요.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누구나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죠? 그럼 목사는 화장실 안 갑니까? 뭐 뜬금없이 화장실 이야기합니까? <laughs> 여러분, 완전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연약하기에 아사왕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현실 문제가 더 커 보일 수도 있고요. 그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힘 있는 사람이 더 뭐예요? 나에게 도움이 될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연약한 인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했잖아요. 하나님은 온 땅을 감찰하신다. 온 땅을 감찰하시나니 전심으로 당신을 의지하는 자에게 뭘 베푸신다고요? 능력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당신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끝이 아름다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게 여기죠. 다윗과 아사의 공통점은 온전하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차이점은 뭐예요? 여기 있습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딱 지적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납작 엎드렸어요. 그냥. 그냥 엎드렸어요. 엎드려서 울며 불며 하나님께 뭐 했어요? 회개하고 밤마다 침상을 눈물로 적시면서 회개하면서 심지어 뭐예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은혜를 구했어요. 그게 다윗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위대한 왕인 거예요. 그가 완전하기 때문에 위대한 왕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바짝 엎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렸던 사람이 다윗이죠. 아사는요, 정반대죠. 끝이 아름다운 사람은 결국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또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또 넘어질 수 있고요. 그렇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돌아옴이에요. 그죠? 항상 돌아옴이에요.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예? 내가 똑바로 걸어가면 좋은데 가다 보면 내가 옆길로 셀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럴수록 누군가가 그것을 지적하면 뭐예요? 돌아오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때리시고 내 삶을 지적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돌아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돌아오는 거, 돌아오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 무엇을 주세요? 생명을 주시죠. 은혜를 주시오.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뭘 제공하는 사람이냐면 반면 교사의 역할을 합니다. 교사의 역할을 해요. 우리 끝이 아름다운 사람이 참 많아요. 근데 반대로 참 시작은 진짜 멋졌는데 끝이 참 아름답지 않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여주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반면 교사죠. 저는 그런 것들을 많이 겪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참 그런 은혜를 주셔가지고 교구 수련회 때 오셨던 강사 목사님, 민호기 목사님도 마찬가지. 어떻게 보면 섬겼던 그 교회가 참 어려웠던 교회예요. 근데 그런 교회에서 참 목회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저를 비롯하여서 음, 많아요. 근데 참 선교사 사역도 잘하고요. 참 잘해요. 어떻게 저런 교회에서 저를 빼고요. 예, 저를 빼고 저렇게 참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반면교사예요. 아, 저러면 안 되는갑다. 그거 배운 거예요. 그거 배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사를 통해서 꼭 여러분 배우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진지하게 들으시고 무겁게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그것을 기회로 이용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그 사람에게 다시 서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공급하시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